스윗한 닥터, 오늘의 주제는 아이들의 건조주의보, 가습기 써야 할까? 그리고 또 써도 될까 편입니다. 요즘 가습기에 대해서 너무 걱정이 많으신 것 같아요. 얼마 전에 또 계속 파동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저도 제 어렸을 때 가습기 청소기를 썼던 것 같아요.
어릴 때요?
라는 아니, 애기 어릴 때.
교수님 어릴 때?
예. 그때 웬만한 집에서는 가습기 그 메이트라고 하죠.
네.
청소기들 하는 그걸 썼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거 섬뜩해요.
네. 네.
예. 진짜 그게 우리 아이의 문제였으면 어떻게 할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더 걱정이 많은 것 같아요. 그게 만약에 이제 가습기 정말 써도 될까에 대한 걱정도 많고 또 어떻게 하면 잘 사용하는 걸까라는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오늘 저희가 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건조한 계절에 특히 환절기에 가습기를 쓰지 않았다, 건조하다, 아이들의 건강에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기관지가 호흡이 편하게 할 수 있는 습도가 온도랑 정해져 있으니까 아무래도 그 정도 온도보다 떨어지고 습도가 떨어지게 되면 숨 쉬는 게 힘들겠죠.
예.
기침도 많이 날 수 있고, 특히 이제 기관지 질환이 있는 경우는 수분 손실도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그런 게 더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습도 유지는 애들 건강에 꼭 필요하다. 또 이게 가습기를 안 써서 건조한 날씨에 그대로 된다면 감기도 잘 걸린다면서요.
가래 배출이 힘드니까 미생물이나 이런 것들도 배출이 잘 안 되겠죠.
예. 가습기를 쓰든 안 쓰든 습도를 유지하는 것은 중요하다.
네.
맞죠? 가습기를 써도 걱정, 또 안 써도 걱정. 결국 결론은
알아서 <laughs> 하시는
가습기는 알아서 쓰되 습도는 유지하는 게 좋다. 오케이, 그렇게 좀 정리하죠. 자, 우리 가습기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어떤 가습기가 있고 어떤 게 장단점이 있는지 제가 찾아봤는데 가장 많이 쓰는 가습기는 초음파식 가습기라고 합니다. 이게 흔히 쓰고 있는 가습기고요. 용기에 이제 밑에서 초음파를 발생해서 물방울을 이렇게 흩어지는 거죠. 그래서 쭉 이렇게 안개처럼 내뿜는 보통 일반 가습기라고 말씀하면 됩니다. 장점은 싸고 이게 가습량이 많아요. 장점인데 단점이 차가운 공기가 나오기 때문에 실제로 찬 공기가 애들은 오히려 호흡기에 자극이 될 수 있다.
범위가 작습니다. 뿌릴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좁아요.
펼지 않고 좁기 때문에.
네.
그리고 그렇죠.
필터를 자주 갈아야 돼요.
청소를 잘 해줘야 된다는 그게 정말 단점이죠.
네.
두 번째는 가열식이라고 하는 가습기인데요. 이제 데우는 거죠. 뜨겁게 데워서 끓여서 수증기로 뿜는 형태인데 우리 전기포트와 똑같은 방식으로 하는 겁니다. 장점은 이게 살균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위생적으로 좋고 차가운 그 초음파식보다 비해서는 잘 퍼지는 형태가 되니까 가습의 효과가 뛰어납니다. 단점은 안전사고입니다.
네, 화상이 그쵸.
입구가 뜨겁기 때문에 특히 어린아이가 있는 집에서는 이 옛날에 그 가열식 많았죠.
옛날에 많았죠, 그쵸. 예.
요즘에는 이게 안전사고 때문에 이 스팀으로 실제로 화상을 입는 경우가 워낙 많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사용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만약에 집에서 사용한다면 이건 꼭 아이의 손에 닿지 않는 위쪽에 설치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복합식인데요. 초음파식과 가열식을 합한 형태인데요. 이게 요즘 좀 핫한 것 같아요. 두 개의 장점을 모아서 하는 방법인데 단점은 뭐냐면 비싸요. 비싸요. 부직포도 있고 그 다음 필터를 자주 갈아야 되기 때문에 가격도 많이 쓰이고 세척도 어렵고, 원심 분무식은 돌리는 거 있죠. 뺑뺑뺑 돌려서 하는 건데요. 원심력을 이용해서 물방울을 생성하는 형태입니다. 부직포 같은 안에 안개망을 이렇게 스쳐가게 해서 물방울을 위로 해서 미산업체를 쪼개 배출하게 되는데요. 단점은 이거 물을 굉장히 많이 넣어서 돌리는 형태이기 때문에 보통 깜빡하고 안 갈면 며칠을 그냥 그대로 두는 경우가 많고 가습량이 그렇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물을 자주 갖고 또 씻어줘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필터 기화식이 있는데요. 젖은 필터로 공기를 통하게 해서 물을 증발시키는 형태인데요. 장점은 가습이 뛰어나고 소음이 거의 없이 잘 사용할 수 있답니다. 단점은 분무량 조절이 불가능해서 주기적으로 또 필터를 교환해줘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종류가 진짜 많죠.
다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예, 그래서 옛날에는 이것 때문에 가습기 청소 그 액체를, 그죠, 청소액을 넣었던 이유가 귀찮아.
<laughs>
물때 청소가 귀찮고 사실 그 몇 방울 떨어뜨리면 물때가 싹 없어지거든요. 그게 그때는 좋은 줄 알았지. 모든 가습기가 결국은 세척이 필요한데 어떻게 하면 잘 관리하는 걸까요?
저 관리가 싫어서 <laughs> 가습기를 안 쓰는 1인입니다.
<laughs> 예. 아, 예.
<laughs> 매일 씻어야 되더라고요. 특히 물때 같은 경우는 하루 이틀만 딱 안 씻어도 완전 석회처럼 하얗게 딱 끼어가지고 긁어내도 이게 안 없어지거든요.
예. 그래서 가급적 매일매일 세척하고 잘 말리는 습관을 해야 되고, 또 하나는 정수기물을 쓰면 안 된다. 그것입니다. 예.
네, 그런 얘기가 있던데 수돗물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예. 수돗물은 일단 살균이 된 상태에서 바로 쓰는 거기 때문에 균이 증식하는 속도는 정수기가 훨씬 더 많답니다. 정수기물을 쓰면 균이 번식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가급적 수돗물을 쓰는 것이 정수기물을 쓰는 것에 비해서 훨씬 더 위생적이다.
어디서 보니까 그 수돗물이랑 정수기에 있는 미네랄이 초음파식 같은 경우 안 좋다더라고요.
그리고 예. 아, 예, 예.
그래서 증류수를 쓰라는 말도 있던데요. <laughs>
정유수까지 쓴다면 <laughs> 정유수를 어디서 구할까요?
약국에 팔고.
<laughs> 약국에 파는, 예, 예.
<laughs> 그래도 비싸니. <laughs>
가습기 회사에서 원칙으로 말하는 것은 수돗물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권장되는 방법일 것 같습니다.